찰밥 먹겠습니다. 예, 방금 한 거. <laughs> 저는 방금 한 거 먹도록 할게요. 예, 예, 예. 형님 앉으세요. 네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내 폰 주세요. 밥 먹을 때는 그 시청자들한테 어, 모자 쓰고 먹으면 싸가지가 없으니까, 예. 예. 패딩 모자는 벗도록 하겠습니다. 예. 싸가지 없이 보입니다. 그죠? 예. 무당님이 어, 복부인님하고 어, 밥 잘 드시래.
잘 먹을게요.
어. 아유, 잘 먹겠습니다.
몇 시간 만이고.
어.
어,
내가 가운데 진작 한번 나올 걸 그랬나?
어.
패딩 솜을 모자에 뺐나봐. 아닙니다. 제가 대가리가 커서 그래요. 오곡, 오곡 찰밥입니다. 음, 쫀득쫀득하게 맛있네.
어.
여보, 이거는 뭐, 뭐야?
김, 김 이렇게 됐어.
김이야? 미역이야?
김.
김이 미역이 돼버렸네. 어. 이거 지금 열두 시간 만에, 어, 한지 열두 시간 됐는데, 손대도 괜찮죠?
어, 이상하다.
아, 이, 이, 어, 양배추 색깔 변했네요. 아, 이거는, 이거는, 예, 예, 예. 어, 뱉다 먹지 마.
어.
예. 양배추가 색깔이 변해가지고. 자, 두부, 두부조림, 김치, 총각무시, 감자조림, 계란 후라이, 어, 미역 같은 양념김. 예, 예, 양념김. 이거는 저 나물인데
시나몬.
취나물.
아니야, 곤드레, 곤드레.
예. 아, 곤드레.
응, 궁서체.
어?
궁서체.
궁서체. 궁서체는 글씨 아이가? 하여튼 간에, 어, 어, 어?
음, 오독하니 맛있다. 음, 식감.
오독오독하네요. 예, 예, 예. 요거는 오곡찰밥. 음, 쫀득쫀득하네. 궁서체가 아니고 궁채.
아, 궁채, 궁채래.
아니, 궁서체는 그 글씨잖아. 어. 음, 궁채. 음, 네. 두부김치 이런 거는, 두부조림 이런 거는 좀 집이 추워서 이런 거는 먹어도 되거든. 그지, 여보?
음, 맛있어.
음, 이런 건 추워서 먹어도 되거든요.
음,
야, 숙성 잘 됐네. 본의 아니게 열두 시간 숙성한 건데 맛이 기가 막히네. 어, 어, 어. 자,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열두 시간 숙성한 거. 와, 음, 곤드레. 기가 막히네. 이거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밥은 어때?
맛있어.
음, 천천히 먹어. 뭐, 물이나 음료 하나 가올까?
음, 음,
먹고 먹을래? 응. 요거 김 하나 가올까?
음, 음.
저건 양배추 위에 얹어버려. 김 하나 갖고 올게. 우리 마누라가 또 김은 또 바삭바삭한 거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무당님이 또 우리 복이 밥 먹으라고 했으니까 음. 김을 좀 바삭한 걸로. 김은 뭐죠? 독도가 그려져 있는 성경김이죠. 좀 비싸긴 한데, 예, 성경김이 그 좋은 기업입니다. 아시죠? 왜? 김에 독도가 들어갔어요. 이 김은, 우리나라 김은 일본에 수출을 많이 하는데 성경김은 수출을 못해요. 일본에서 독도를 빼라 그랬어요. 성경 회장님이 독도 안 뺐어요. 우리나라 땅인데 왜 빼냐? 그러고 일본에 수출 안 했어요. 예.
한번 가지면 어떡해.
소신 있죠? 예, 이런 성경김을 먹어야 됩니다. 예, 의미가 깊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팔아주면 되죠. 그죠? 예, 예. 또 성경김이 맛있더라고. 바삭바삭하게. 예.
음. 이 김치류는 발효식품이라, 음, 바깥에 내놔두면 훨씬 맛있네, 그지, 이거? 진짜 총각김치. 음. 이 궁채가 오독오독한 게 왜 이렇게 맛있어요? 아삭아삭하네. 야, 이거 씹는 맛 있다. 희한하네. 궁채가 이거, 이거 뭡니까? 예? 이 무슨 나물이, 무슨,
연꽃 줄기.
아, 연꽃! 아, 연꽃 줄기구나. 고구마는 고구마 줄기. 무시는 무시줄기. 무시줄기가 뭡니까? 예?
응?
무줄기가 뭐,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음.
열무라 그러잖아요.
음.
맞나? 하여튼 그 줄기. 어. 줄기가 맛있어. 어. 야, 연꽃 줄기도 대박이다. 어. 궁채? 별 생각 없이 한 개 먹었는데, 이 꼬들꼬들 아삭아삭한 요런 뒤끝 풍미가 느껴지면서 또 먹고 싶은 이런 느낌이 쫙 오네. 손이 가네, 손이 가. 원래 새우깡에 손이 가는데, 아, 이 궁채에 손이 가네. 아, 좋아. 아, 그래. 열무는 다른 종류고, 그제? 어. 열무는 그 작은 거. 그 무시보다 작은 거. 어, 그거 있다, 있다. 어. 그럼 무시 그 줄기를 뭐라 그러더라? 시금치? 아닌데, 시금치란다. 그 빼닥이 해장국에 들어가는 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 빼닥이 해장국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 시래기? 트래끼? 뭐더라?
맛있네. 무시에 있는 그, 아, 우거지. 우거지하고 시래기가 드시면은 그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시래기하고 우거지에는 뭐가 많아요? 비타민이 많아요. 그러면 뭐가 좋겠어요? 항산화 작용을 잘하죠. 몸에 들어오면 염증을 제거해주죠. 만성염증. 시래기 우거지를 많이 먹, 줄기를 많이 먹으면은 그 비타민의 보배입니다. 예. 몸이 살아나고, 그렇죠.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올라가고 만성염증이 사라지고 여러분들 재탄생하시는 거죠. 그래서 줄기 종류를 많이 먹으면 좋아요. 예. 시래기 우거지보다 비타민이 많이 함유된 식품이 잘 없어요. 그만큼 예, 영양 덩어리, 비타민 덩어리입니다. 그러면은 연꽃 줄기 요 궁채도 몸에 좋겠죠. 오독오독하고 아삭아삭해가.
응, 이리 와. 어, 우리 다 먹었어.
똥 잘 싸죠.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근데 비나. 근데.
식이섬유 역할이 뭡니까? 우리 몸 안에 있는 노폐물, 찌꺼기, 특히 요 대장에 꽉 묵은, 묵은 변, 어? 장출혈 있으신 분들, 어? 어, 복통, 설사, 변비 있으신 분들, 줄기 먹으면 그냥 끝난 겁니다. 이, 끝난 거예요. 비코그린 안 먹어도 돼요. 예. 비타민의 보배, 식이섬유의 보배. 그냥 몸이 살아나지. Understand? 식욕, 성욕. 복부인 하면 성욕, 성욕하면 복부인. 비례하죠. 예. 복인은 음, 식욕, 성욕 하나가 죽어도 안 죽어요. 복인은 식욕이나 성욕이나 둘 다 죽어야 예, 자빠집니다. 아직 둘 다 왕성해요. 예, 끄떡없다 이 말이지.
너희들 채팅 심하게 했나? 왜 전부 골로 갔어? 내하고 있을 때는 내가 차단을 잘 안 하는데 보기가 있을 때는 그 말 조심해야 돼. 바로 골로 간다. 어. 근데 뭐, 두부 맛있다. 어. 지루님 말 뭐? 말 너무 재밌게 한다고? 적어, 적어. 내가 하는 말은 어디 가서 뭐 돈 주고도 못 듣는다. 복부인 방송에만 들을 수 있어. 그래, 적어. 어. 한번 입이 풀려가지고 털기 시작하면은 감당이 안 된다. 적어야 돼. 어. 내가 잘 안 털어서 그렇지. 여보, 그만 먹어. 어? 이거 먹고 이 찰밥 좀 먹어봐. 응. 꼬들꼬들하게 맛있다. 우리 복이는 그 발칙한, 아, 얘기하면 안 되구나. 거기에서 그 용품을 사다 씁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우리 복이 전용 장미도 있고요. 예, 예, 예. 저보다 훨씬 나아요. 예, 예, 예. 장미 추천요? 발칙한 애 가가 사세요. 그 언니가 어, 소개해 줄 겁니다. 예.
한 번도 안 사봤다고? 문명에서 눈을 좀 뜨세요. 어디 뭐 조선시대입니까? 예? 지금 시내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아유. 요즘은 부부끼리, 애인끼리, 연인끼리 같이 가서 상대방 거 골라주고, 어? 이건 좋은지 안 좋은지 소통해가지고, 의논해가지고, 사가지고 서로서로 해. 그런 시대입니다. 지하에서 움츠리던 시대는 갔어요, 지금. 깨어나세요. 에휴. 남편이 아무리 잘해줘도 여러분들 뭐 메인 요리만 먹을 겁니까? 사이드 요리 안 먹을 거예요? 후식 안 먹을 거예요? 맨날 뭐 자가용만 타고 다녀요? 영업용도 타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이치적으로. 무당님, 여보 인사하자. 무당님 너무 잘 먹었고요.
사장님 감사해요.
예, 우리 구독자들 오늘 정월 대보름이니까 어, 어, 오곡찰밥, 나물 많이 드시고 저녁에 소원 빌면서 불멍 잘 때리시고 내일 저녁에 봅시다. 아, 오늘 저녁이구나. 저녁에 봅시다. 네. 아휴. 여보 마무리해.
응.
어.